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누군지 모르겠지? 누군지 모르겠지? 이름 불러야 잡을 수 있다. 이름 불러야 잡을 수 있다.
누구야? 야, 너 누구야? 아, 누구야?
누군지 모르겠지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누구야? 아, 누군지를 모르겠어.
형 콩벌레 같아, 콩벌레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야, 우리 우산 다 꺼내자.
야, 우산 어딨어? 우산.
야, 이거 뭐야?
도겸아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와, 진짜 이거 어떡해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안 보여! 야, 와, 그냥 와, 안 할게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
설국열차 아니야?
아, 진짜 너무하네.
아, 미쳤어.
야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필요가 없잖아.